안녕하세요. 오늘은 2022년에 입학하는 건국대 모의 2번 문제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Daum 수학물들이기 대학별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제시문의 칸은 뭐죠? 이거 사인 법칙 얘기하는 거죠. BC 길이가 A고 CA 길이가 B고 AB 길이가 C면 사인 A분의 A가 사인 B분의 B가 사인 C분의 C가 같은데 외접원의 반지름을 large R이라 했을 때 2R과 같겠죠. 이 사인 법칙이 되겠고, 그다음에 코사인 법칙은 어떻게 되죠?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2BC 코사인 A가 되겠고, 같은 방법으로 쓰면 되겠죠. 이게 코사인 법칙이 되겠고, 그 다음에 그림 3은 어떻게 되죠? 이 그림 3은 넓이가 32인 정삼각형이 되겠고, 그 다음에 한 점 E랑 F랑 D를 여기 잡아가지고 이 각이 전부 다 알파가 되게끔 잡고, 그러면 이렇게 그으면 이게 안에 정삼각형이 나오겠죠. 정삼각형이 나오겠고, 그다음에 그림 4는 뭐죠? 여기가 4고 BC가 5가 되겠고 CA가 여기가 6이 되죠. 6이 되는데 여기가 알파가 되게끔 잡고 알파가 되게끔 잡고 알파가 되게끔 잡았더니 이게 한 점에서 만나더래요. 한 점에서 만나는데 이렇게 됐을 때 이게 그림 4가 되겠죠. 자, 1번 문제 들어갈까요? 그림 3에서 탄젠트 알파가 3분의 1일 때 삼각형 PQR의 넓이를 구하라겠죠. 이 탄젠트 알파가 3분의 1이 될 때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겠죠. 자, 그러면은 먼저 여기서 사인 법칙 쓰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가 알파면 여기가 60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알파가 되겠고, 그러면 여기가 60 마이너스 알파가 알파니까 여기가 120도가 되겠죠. 120도가 되니까 사인 120분의 A가 되겠죠. 여기서 이제 사인 법칙을 쓰면 사인 120분의 A가 사인, 여기다 쓸까요? 사인 120분의 A가 사인 60 마이너스 알파분의 AR이 되겠죠. 사인 60 마이너스 알파분의 AR이 되겠죠. 그래서 AR의 길이를 구하면 어떻게 되죠? AR의 길이는 이렇게 되겠죠. 이걸 여기다 곱하니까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거 합차 공식 쓰면 이거는 사인 60 마이너스 사인 60 코사인 알파 빼기 코사인 60 사인 알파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 A를 여기다 곱하고, 요게 2분의 루트 3이니까 역수취하면 루트 3분의 2가 되겠죠. 이게 이제 지금 요거 AR의 길이 구했죠. 요거 AR의 길이 구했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AP의 길이, 이 AP의 길이를 구하려고 하는데 여기서 다시 사인 법칙 쓰면 되겠죠. 그래서 사인 여기가 120도죠. 여기가 60 마이너스 알파고 알파니까 여기가 120이 되니까 사인 120분의 A가 사인 120분의 A가 사인 알파분의 AP가 되겠죠. 사인 알파분의 AP가 되니까 AP의 길이는 어떻게 되죠? 사인 120분의 A에다가 사인 알파를 곱하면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얘가 2분의 루트 3이니까 역수치에 썼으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려고 하는데, 이 한 변의 길이는 요 길이에서 요 길이 빼면 되겠죠. 요 길이가 한 변의 길이니까 요 길이 빼기 요 길이니까 요거 빼기 요거 하면 되겠죠. 요거 분배 법칙 쓰면은 A 코사인 알파가 되겠고, A 코사인 알파가 되겠고, 이렇게 곱한 게 루트 3분의 사인 알파 A가 되는데, 루트 3분의 2 A 사인 알파를 빼니까 마이너스 루트 3분의 3 A 사인 알파가 되는데, 이거 유리화해서 정리하면 A로 묶으면 루트 3 사인 알파가 되겠죠. 이렇게 되는 게 AR이 되겠고, 그러면은 이제 다 됐죠. 근데 이제 탄젠트 알파가 이게 3분의 1이라 했잖아요. 3분의 1이라 했기 때문에 이게 알파가 있으면 3분의 1이니까 루트 10이 되겠죠. 그래서 코사인 알파는 루트 10분의 3이 되겠고, 루트 10분의 3이 되겠고, 얘는 루트 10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이걸 집어넣고 정리한 게 A분의 PR이 어떻게 되죠? 이 A로 이제 나눴죠. A분의 PR이 루트 10분의 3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겠고, 자, 그럼 끝났죠. 처음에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가 A였는데 두 번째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가 지금 A 곱하기 이게 되겠죠. 그래서 A분의 PR은 A분의 뭐 PR은 이거 이제 길이 B가 되죠. 이 정삼각형과 이 정삼각형이 닮은 B가 되겠죠. 닮은 B가 되는데 그게 루트 10분의 3 마이너스 루트 3이 되니까 요거 넓이는 어떻게 되죠? 이 정삼각형 넓이에다가 요거의 제곱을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의 제곱배가 요거 넓이가 되는데, 이 정삼각형의 넓이는 처음에 32라고 주어졌거든요. 큰 정삼각형의 넓이가 32라고 주어졌으니까 이 제곱에다가 32를 곱하면 5분의 192 마이너스 96 루트 3이 나오겠죠. 자, 2번 문제 들어갈까요? 이렇게 알파 알파 알파에서 한 점에서 만났을 때 탄젠트 알파를 구하라겠죠. 그래서 여기를 x로 놓고 여기를 y로 놓고 여기를 z로 놨을 때 먼저 여기서 코사인 법칙 쓰면 어떻게 되죠? x제곱은 4y제곱 더하기 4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4 곱하기 y 곱하기 코사인 알파니까 8y 코사인 알파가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코사인 법칙 쓰면 어떻게 되죠? y제곱은 z제곱 더하기 5의 제곱 마이너스 2z 곱하기 5 곱하기 코사인 알파니까 이렇게 되겠고, 여기서 이제 코사인 법칙 쓰면은 z의 제곱은 x의 제곱 더하기 6의 제곱에다가 2 곱하기 x 곱하기 6 곱하기 코사인 알파가 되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고 세 식을 다 더해요. 세 식을 다 더하면은 x제곱도 cancel되고 y제곱도 cancel되고 z제곱도 cancel되고 나머지만 쓰면 이제 코사인 알파의 계수가 마이너스 8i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10z니까 이쪽으로 넘겨서 하면은 이제 여기 이제 코사인 알파의 계수가 되겠고 숫자끼리 더하면 77이 되겠죠. 77이 되니까 코사인 알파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겠고, 한편 요 삼각형의 넓이는, 요 삼각형 ABC의 넓이는 요 삼각형 넓이 더하기 요 삼각형 넓이 더하기 요 삼각형이니까 요 삼각형의 넓이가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y 곱하기 사인 알파니까 2분의 1 4y 사인 알파가 되겠죠. 요 삼각형 넓이는 어떻게 되죠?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z 곱하기 사인 알파니까 5z 사인 알파 2분의 1이 되겠고, 이 삼각형의 넓이는 x 곱하기 6 곱하기 에다 2분의 1에다가 사인 알파 곱해야 되니까 6x 2분의 1 사인 알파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한편 이 세 개를 다 더한 게 이 전체 넓이가 되겠죠. 전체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헤론 공식으로 구할게요. 헤론 공식은 어떻게 되죠? 이게 A, B, C가 있을 때 P는 세 개 싹 더해서 2로 나눈 걸 P로 놓고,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가 루트 P, P-A, P-B, P-C가 된다는 게 헤론 공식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세 개 싹 더해서 2로 나눈 게 2분의 15가 되겠고, 이게 P가 되겠죠. P가 되겠고, P 마이너스 2분의 15에서 4를 빼면 얼마죠? 2분의 7이 되겠죠. 2분의 15에서 6을 빼면 얼마죠? 2분의 3이 되겠고, 2분의 15에서 5를 빼면 2분의 5가 되겠죠. 그래서 밑에가 4로 나오겠고, 얘가 15고 얘가 15니까 15로 나오고 7은 못 나오죠. 4분의 15 루트 7이 이거랑 같죠. 이거랑 이거랑 같다 해서 이제 사인 알파를 구하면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사인 알파가 이렇게 되겠고, 아까 코사인 알파는 이제 이렇게 됐었죠. 이렇게 됐는데 지금 그러니까 탄젠트 알파를 구하라겠는데 요거 분의 요게 답이죠. 근데 요거 분의 요건데 요 밑에는 똑같죠. 밑에는 똑같으니까 77분의 15 루트 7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여러분 건대 꿈 반드시 이루고 기쁨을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